무슨 내용이죠?
이 친구 29세 여자거든요.
29세 여자.
네, 회사 다니시고요.
네, 회사원.
이분 좀 특이한 게 이분도 똑같거든요. 남자를 계속 만나야 되는 남자인데요.
아니, 그니까, 아, 연애운.
네, 연애운인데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남자를 한 달 사귀었대요. 한 달 사귄 지 한 달 됐대요.
<laughs> 예.
이 남자랑. 근데 어떻게 했는데 이 남자랑 이렇게 어떤 큰 싸움은 아닌데요. 그냥 다투다가 남자는 동년배였던 것 같아요.
남자 몇 살인데요?
그러니까 차이가 그렇게 크게 안 났던 것 같아요.
29세 남성. 오케이.
네, 비슷한 동년배였고.
네, 1개월 만났고 싸웠어.
예, 예. 근데 그만 만나야지라고 했대요. 근데 남자가 여자가 근데 남자가 잘할게 이런 거죠.
누가? 여자가? 어, 어, 네.
항상 뻔한 레퍼토리 그래갖고 자기는 그래도 별로 만나 싶지 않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질문했을 때 가장 오래 한 연애 기간이 얼마 되냐 물어보니까 네, 그러니까 한 달 여태 많이는 만나봤대 진짜.
어우, 훌륭해요. 네.
근데 한 달 이상 간 적이 거의 없대요. 석 달 전에 두 달, 한두 달 하여튼 한상기 때 많이 깨어졌던 것 같아요.
네.
29세 여성인데 그래서 이 친구도 별로 만나 싶지는 않는데 심심해서 이제 소개팅으로 만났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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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한 달도 되기 전에 조금 뭐 그래도 안 하대요. 남자가 좀 찌질해 보이더라.
어, 어,
자기가 보기에는. 그래서 한 달 정도는 그냥 이렇게 뭐 처음 몇 번 만날 때 다 영화 보러 가고 막 그런 뻔한 그 속에서는 재밌었는데 좀 지나고 나니까 재미가 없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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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그만 만나자 하는데 남자는 좀 진심으로 뭐 잘할게 하는데 이건 뭐 내가 별로 그 사람 안 좋아하니까 잘하고 말고에 대해서 내가 뭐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 같은데 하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구를 오래 만나는 타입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자기 말로는. 그래서 그런데도 이 사람 계속 만나야 되나 하는데
왜 만나야 되죠?
아, 그 물어봤어요. 왜 그 사람을 처음에 만났냐.
네.
심심해서래요. 직장 생활하고 하면 예, 예.
아니. 이제 안 심심해진 거잖아요, 결론은. 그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 재밌어지지 않은 거잖아.
그 처음에 재밌었는데 이제는 좀 안 재밌어진 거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예.
근데 지금 왜 만나야 하나라는 고민을 왜 하냐는 거죠. 그러면 그냥 헤어지면 되지.
헤어지면 또 다른 사람 만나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나한테 물어봐, 그걸.
아니 그 사람 하는 행태를 보면 그렇잖아요.
<laughs> 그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한 달에 한 번, 한 달 이상 누구를 만난 적이 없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요. 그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요. 나한테 와서 물어본 이유가 뭐니?
아, 그거는 물어봤죠. 그러니까 왜 이런 고민을 하냐라고 원론적으로 물어봤을 때 자기도 자기 마음 모르겠다는 거죠.
응, 예, 예. 그걸 찾아가 봐야지, 이제.
그걸 제가 물어봤어야 되는데
예, 예. 왜 만나야 하냐라고 묻나. 되게 재밌는 질문이란 말이에요.
계속 갈 때와 헤어졌을 때 상황 봤는데 예.
사실은 그냥 헤어지면 그만인 거고. 그리고 또 다른 남자 한 달짜리 얼마든지 구할 수 있거든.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 사실은.
거기에 대해서 헤어지거나 만났을 때 상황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길게 이야기를 해봤어야 되는데
그리고 또한 내가 궁금한 건 이 한 달 이상 만난 적이 없다 그랬을 때 왜 헤어졌냐가 궁금해지죠. 뭐냐면 같은 증상에 반복이잖아요. 그러면 언제 반복되는지 궁금해져야지.
아, 왜 저런 현상이 생기나.
그쵸?
그냥 사람은 오래 못 만나겠다던데 싫증 난다는 말도 했던 것 같고 그냥 그러니까
아니, 싫증 날 거 알면서
심심해서 만나대요. 그래서
왜 계속 try 하냐는 거지.
<laughs> 심심하대요. 근데 심심은 하대요.
예. 예.
근데 심심해서 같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오래 못 간다는 게 문제였다고 얘기하고
근데 왜 오래 못 가냐라는 게, 나는 그 심심해서라는 거 혹은 싫증 난다는 거, 이것이 난 진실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 사람의
이건 가짜라는 거죠.
아, 음,
다른 뭐 문제가 있다.
다른 무언가에 대한 반발 혹은 그거를 내가 이 사람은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거. 내 마음에 다른 게 생겼는데,
저렇게 변명하고 있는 뭔가 있다 이 말이네.
그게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건 안 물어봤는데 그냥 심심하다길래.
예. 그럼 물어봐도 소용없어요. 왜냐면 자기도 모르거든. 그랬을 때 내가 궁금한 거는 이때 띡 지르는 게 뭐죠? 뭘 것 같아요?
저는 어때요?
아니죠. <laughs> 그러면 한 달이나 만나고
<laughs> 이뻐요?
그렇게 예쁘지 않았어요.
올까요? 뭐 이런 거지.
아, 아, 안 이뻐요? 아.
그 다음 뭘까요, 여기서? 29세 여성 한 달.
결혼할 거냐?
아니죠. 섹스죠. 섹스 경험 있습니까?
아, 그건 못 물어봤네요.
그렇지.
자, 왜냐면 관계가 길어질 때 섹스를 해야 한다는 것을
당연히 그냥 나이가 있어서
예.
모르진 않을 텐데 이거 그 자체가 부담이거나 혹은 이것으로부터 도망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아싸리 그러면 여자를 만나보는 건 어때요? 뭐 레즈비언의 가능성 자신은 잘 모르지만
심심해서 만날 것 같으면 이성 만나지 뭐 동성을 만나나.
왜 동성을 만나지 왜 이성을 만나요?
그러네.
굳이?
아,
정신건강에도 좋은데.
뭐 이런 것도 있지. 그러면 남자를 만나면 남자 돈 써요. 뭐 이럴 수도 있지 차라리. 그러면 돈을 쓰는 한 계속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이상하죠? 이러니. 첫 번째가 난 섹스예요 그냥.
아,
네.
그 생각 못 해봤네.
네. 경험.
나이가 막 있어서 어쨌건 뭐 과거에든 뭐든 섹스는 해봤을 거란 생각.
근데 사실 만난 게 한 달밖에 안 되잖아.
예, 예, 예.
그러면 최소한 섹스를 하려면 3개월은 간다고 보고 이 29세 이하 나이에서는 100일 이제 안 됐으면은 안 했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 거지.
그 전에 과거. 아, 그 생각 못 했네.
이걸 궁금해져요 이제.
그럴 수도 있겠네.
네. 그래서 그거를 회피하면서 사실은 싫증 나서. 근데 이 싫증이란 건 어떤 책임에 대한 책임지고 싶지 않으니까 난 그거 안 할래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이 책임은 섹스일 테고. 고수가 이해하세요? 네. 그랬을 때 이 섹스 얘기가 딱 나왔을 때 이제 가끔 월척 딱 걸리면 뭐 한 번도 안 해봤어라던가 뭐 어릴 때 뭐 경험이 있는데 뭐 굉장히 안 좋았어, 안 좋은 경험이었어라던가 뭐 등등등 걸릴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단타로 만나
그쵸. 그러면 이제 남자가 싫어요.
회피를.
내지는 아니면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걸어보는 게 이제 아빠와의 관계죠.
아빠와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서 남자라는 존재가 난 싫어요. 그냥 내가 쓰다 버리는 존재였으면 좋겠어요. 뭐 일 수도 있죠.
음,
시나리오는 많이 가져야 돼요, 많이. 어쨌든 이걸 놓친 거 참 아쉬워요. 한 달 이상 만나는 게 계속 여러 번 한 달밖에 못 만나는 거 반복되는데 그게 왠지 안 물어봤다는 거.
그건 저는 단순히 나이가 있어서 그냥 어른이 과거에 한 번쯤은 안 해봤겠나 생각.
아니, 섹스가 아니라 한 달밖에 못 만나고 헤어졌잖아요. 이게 반복이잖아. 그러면 이 전에는 왜 헤어졌어요? 그 전에 왜 헤어졌어요? 그 전에 왜 헤어졌어요? 이렇게 세 명만 딱 물어보면 패턴이 보이거든요.
음.
비슷한 내용이네요. 가 되고, 두 번째, 이 사람이 했던 내용이 뭐, 이 남자랑 왜 헤어진다 그랬어요?
그냥 사소한 다툼이었던 것 같아요.
찌질해서.
네, 찌질해서.
당신이 얘기하는 안 찌질한 남자는 어떤 거예요? 이런 거. 이쪽 돌파구도 있죠? 그러면 그 남자가 당신을 좋아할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이런 식의 돌파구도 있죠.
그거는 물어봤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찌질하다는데 그런 만약에 네가 생각하는 괜찮은 사람이 네 좋다 하면 네 좋아하겠냐?
예.
그럼 네가 그거를 할 수 있는 뭐 하냐?
그렇게 되면 비난조잖아요.
아니 그런 상황이면 어떡할 거냐 물어봤는데 안 되면 어떡할 건데 안 좋아하면 네가 좋아하는데 그 사람이 니를 많이 안 좋아한다.
예. 예. 예.
니는 좋아하지만 뭐 어떤 조건이 있어.
예. 예. 그랬더니
그랬더니 관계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게.
관계없다 무슨 뜻이죠?
난 몰라.
뭐랄까, 계속 얘기 듣는 게 이 관계 그 자체에 대해서, 관계를 함 자체에서 가치를 두지 않는 느낌이거든요.
예, 맞아. 예, 그거 맞아. 맞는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렇게 예.
되게 가볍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관계를 그렇게 가치 없이 평가하면서 왜 관계를 계속 하려고 하고 나한테 이건 왜 물어보자는 거지? 뭔가 괴리가 느껴지죠.
그러니까 나이가 듦에 의해서 자꾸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 사람들하고 이렇게 조금 학장보다 축소가 되잖아요, 관계가. 자기가 이야기하자니까 사회생활 하면서 딱히 계속 똑같은 패턴 속에서 있는데 여자로서 남자 만나기가 조금 힘들어진다, 자기 말로는. 그래서 소개팅이든 뭐든 간에 짧은 만남이라도 그냥 만나서 심심함을 달래야 돼서 뭐 저런 식으로 반복한다.
잘 모르겠어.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독특하네.
그거는 만약에 그런 식으로 간다면 사람은 정말 어떻게 되냐면 황폐화 되거든요.
예, 그래서 좀 그래 보였어요, 저도.
예.
예, 좀 그러니까 되게 쓰다 버리는 느낌이었어요. 그 여성이 그 사람을 대한.
건전지도 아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사람의 그 내부는 굉장히 황폐화됐다고 나도 일단 보고요. 그러면 너가 앞으로 39에 너는 어떻게 살고 싶으냐 상담으로 갈 거면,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면 어차피 중매해야 될 상황일 것 같은데 그럼 중매한 건 잘 살 수 있겠느냐 뭐 이런 것도 물어볼 만도 하고.
그거는 걱정하대요. 그러니까 결혼할 생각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은 어떻게 할래?
그러면은 내가 참고 만나는 연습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좀 설득해보는 것도. 왜냐면 연애는 결혼을 위한 트레이닝 과정이니까 참고 만나는 것도. 얘가 찌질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너가 더 찌질한 거 아니냐 뭐 이런 것도 해볼만 하고.
거기까지 말할 자신이 없어.
<laughs> 자, 1번.
그네요. 감정 처리가 미숙하다.
아, Page of Cups네. 예, 소금 줄 알았는데. 예, 감정 처리가 미숙한 혹은 대인관계에 서툰에 가깝죠. 아, 얘가 지금 한 달밖에 안 하는 게 아니라 한 달밖에 못 하는 거구나 생각하게 되죠, 이제.
맞아, 맞아.
예, 네 능력이, 예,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다, 이건.
지는 안 한다 하는데.
어쩌면 남자 지금 잡고 있는 거잖아요. 고마운 거지. 근데 헤어지자고 말을 해놨고 <laughs> 뭐 이럴 수도 있고 뭐 넘어가고. 방해되고 있는 건 뭐죠?
진전이 안 되는, 오래가 못 가는 거.
네, 진전이 안 되는 거죠. 예, 뭔가 이 문제를 계속 이 상태에서 계속 머무는 게 이 사람한테는 방해가 되죠. 3번.
그 스트레스 받는다. <laughs> 신체화 증상인데 이 스트레스 안 받는 것 같은데 그거.
이거는 심리적 황폐화로 보시는 게 나아요.
아,
네. 감정적으로 너무 황폐한 거 아니냐 지금. 건어물녀처럼 가고 있는 거 아니냐.
음,
이런 쪽으로 가보는 게 좋죠. 4번.
거기에 많은 남자들을 만났다.
아니죠. 과거.
과거야? 과거에 괜찮았다.
뭐가?
관계에서
아이, Nine of Pentacles 무슨 뜻이었어요?
부유한 낭비, 내 낭비,
낭비죠, 낭비. 낭비 무슨 뜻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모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가치를 두지 않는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게 뭐예요?
남자 만나고 있는 남자.
남자죠. 아예가 그동안에 만났던 남자들을 굉장히 가치없게 생각했구나. 뭐냐?
음,
찌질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건 네 생각이고 실제로 걔들 괜찮은 애들이었는데 네가 다 놓친 거 아니냐가 되는 거죠. Nine of Pentacles가 연애운에 나올 때 그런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음.
주변에 남자가 되게 많아. 그래서 자기는 그 남자들 다 별로인 거야.
하, 그건 문제 좀 있는데.
잘 생각하세요. 문제가 없으면 나한테 안 와요.
근데 그런 사람 되게 많더라고, 근데 보면.
<laughs> 많아요, 많아. 왜요? 왜 웃으세요?
아, 재밌어가지고.
아니, 어떻게든 괜찮은 사람, 괜찮아, 딱 보기엔 제가 볼 땐 괜찮아 보이거든요.
예, 예.
정상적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뭐 주변에 남자가 없어요 하는데 다 거짓말인 것 같은데.
네, 난, 그러니까 참 안타깝지만 내가 상담을 계속 하면 할수록 내 눈은 점점 정교화돼 가거든요.
지가 보기엔 눈에 안 차겠지.
그랬을 때 내가 봤을 때 쟨 참 정상적이다, 괜찮다 싶은 사람이 굉장히 적어요. <laughs> 100명을 봐도 한 5명 이내에 들어요, 실제로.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말은 그거네. 그러니까 왜 나한테 물으러 왔어라고 할 만한 사람이 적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 문제가 있으니까
나한테 상담하러 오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은 상담해야 되는 상태라는 걸 전혀 이해하지 못하면서 그냥 내가 보는데 넌 문제가 있구나 <laughs> 이 생각이 든다니까. 그게 파악이 된다니까요. 직업병이야 이게.
어쨌든 그래요. 예. 아, 이분은 그 와중에 그 한 분이세요. 예. <laughs> 참 문제 없으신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아니, 아니,
정상이네.
예.
아니, 아니, 저도 문제 많습니다.
아, 그 정도면 숨겼으면 잘 숨긴 거예요, 그러면.
아, 그렇습니까?
그럼요. 그것도 재능인데, 뭐. 어쨌든.
저도 가끔 딴짓거리 잘하는데.
아, 딴짓거리 하는 거 좋은 거예요, <laughs> 왜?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 Two of Pentacles 역방향.
유지가 안 된다.
예, 유지가 안 되는 거죠. 뭐가 유지가 안 돼요?
그 사람과 관계, 연애 관계,
아, 관계와 일이라던가 내 삶과 그 사람과 연애하는 삶, 이 두 가지 운영이 안 되는 거죠.
예, 일자리.
운영이 안 되는 거고. 됐죠? 미래 어떻게 돼요?
하여튼 이래저래 자기 주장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오겠죠.
좀 못 이기는 척 넘어가는 느낌.
음,
뭔지 알겠죠?
네.
근데 이 못 이기는 척 넘어가면 좋으냐? 7번.
질질 끌고 있다는 거죠, 관계를.
질질 끌려간다는 느낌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자면 이 사람은 연애를 하는 것 자체가 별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이 사람한테 별로 기쁘지 않은 것 같아요. 데스 역방이면 나는 얘 끝내고 싶다. 끝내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끌려가게 되는 것이 싫다. 이런 느낌이라서. 남들 보기엔 어때요?
구속과 집착.
네, 사실 구속과 집착이다. 자, 이때 이 8번은 믿을 수 있어요? 믿을 수 없어요?
이때 연애에서는 <clears throat> 믿을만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데빌이요. 8번에 왕 데빌이요.
예.
구속과 집착?
지금 저는 못 믿겠어요.
예. 근데 여기서는 좀 그러네요.
예, 왜 그럴까요?
여자는 별로 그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요.
여자가 이 남자에 대해서 지금 딴 데 가면 늘 투덜대기만 할 거란 말이에요.
다른 데 가면.
그쵸? 그러면 이 사람의 주변 사람들은 그 상대방 남자를 안 좋게만 얘기할 거란 말이죠. 그것은 이 여자에서 필터링된 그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된 정보가 간다고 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8번 자리에 저 카드는 사실은 조작됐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음,
여자에 의해서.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그럼 구속과 집착을 하면은 저 남자가 여자가 그 여자가 그 제 다른 사람한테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 8번 자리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주변 사람들은 그냥 때려쳐라 그런다는 거지, 그냥.
그러니까 그 때려쳐라는 말을 할 만한 그 정보는 여자 입에서 나온 거예요.
그쵸.
여자가 저 남자는 저래라는 그 말을 듣고 그 여자 주변에 있는 사람이 그러면 때려쳐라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쵸.
그 여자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말하기를 저 사람은 나를 지금 나한테 구속과 집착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 남자에 대해서 늘 불평불만만 얘기하는 거지. 그걸 뭘 보고 하냐? 7번 보고 하는 거거든요.
어쩔 수 없이 만난다.
예, 자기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여기 봐요. 6번에서도 자기는 끌려가고 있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남자는 구속과 집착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자기는 주장하는 거지.
그러니까 주위에서는 때려쳐라 그런 거 아니냐.
예. 근데 사실은 그러기에 그 남자가 그렇게 별로인 남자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거는 그럼 다시 또 여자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찌질하게 돼요. 뭐가 찌질한 거야 도대체 알 수가 없어. 찌질하더라.
King of 지질. <laughs> 농담이고. 두려워하는 건 뭐죠?
감정이죠.
이런 경우에는 사랑에 빠질까봐가 될 수 있어요.
감정. 사랑에 빠질까봐.
네.
사랑에 빠질까봐.
진짜로 오래 갈까봐.
나 여자가 사랑에 빠질까봐.
이게 수위가 높아지는 거네요.
예. 남자가 이게 이런 경우에는 사랑에 빠지는 그 행위 자체를 두려워할 수 있죠.
예.
왜냐하면 1번 봐봐요. 감정 컨트롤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예.
사랑에 빠진 건 나쁘지 않잖아, 근데 사람한테.
아, 헤매죠, 이제. 완전 헤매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 사람은. 두려운 거지, 사랑에 빠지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더 가기 싫다 이 말이야, 자기는. 더 이렇게 더 만나면 그 진행되는 게 싫다 이런.
그렇다고, 예. 정말 진짜 사랑에 빠지는 것 그 자체를 바라고 있진 않는다는 거지. 남자는 만나면서. 앰비발런트하죠. 자, 10번.
너무 생각 많이 하고 있지 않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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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만.
이거 생각이 많은 거와 생각이 짧은 거 두 개 다 가능하죠?
네, 네,
어느 쪽인 것 같아요?
랜덤워크네요, 그러면.
<laughs> 몰라요, 사실은 지금. 이게 짧은 건지 긴 건지 몰라요, 여기서는. 근데 확실한 거 있죠. 결론이 안 좋다는 거.
두 개 다 하여튼 어떤 식으로.
예, 경거망동이든 그 장고 끝에 악수든 어쨌든 안 좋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왜 안 좋죠?
왜 안 좋냐고요.
뭐 생각만 많이 해. 빨리 그 적극적으로 좀 사귀면서 연애 기술을 갖다가 딱 그럴 생각을 해야지.
예. 왜 안 좋냐면 자기가 좋게 받아들일 생각이 없어.
에? 음.
3번, 7번 보면은 아, 이 사람 이 문제를 좋게 받아들일 생각이 없구나. 마음이 황폐하고 이게 지금 끊어낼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하니까.
아, 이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남자 갖다 줘봐야 소용이 없는 상황인 거죠, 사실은.
불평
어쨌든지 간에 이 관계는 좋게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당장에 끝날 거냐? 그럴 것 같지도 않아요.
가긴 간단 말이에요.
네. 이 사람한테 나는 최소한 100일은 가는 연습은 해야 되지 않겠냐. 관계가 좀 안 좋다 한지라도 그렇게 해서 좀 자신의 스킬을 혹은 책임감을 이런 걸 좀 늘려야 되는 연습 성적을 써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나이도 어리지 않잖아. 29이면.
자기도 그건 걱정하던데요.
예?
그 자기도 그건 걱정하던데요.
예.
결혼하기 위해 좀 연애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
자신이.
그러니까 연애를 너무 결혼을 대비로 연애를 너무 좀 형편없게 한 거 같지 않나. 점수가 낮다는 걸 좀 아는 것 같아요. 계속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도 나는 이게 편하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그럼 혼자 살아야지 뭐. 아니야. 혼자 사는 것도 괜찮아요. 좋은 답이잖아요.
아니 근데 결혼하고 싶대요. 근데
응. 그러니까 이럴 때 그 사람들 그것도 궁금해하죠. 결혼이란 게 뭐냐 이거지. 그럼 당신 생각하는 결혼이란 게 무엇입니까? 연애와는 또 어떻게 다릅니까?
아 어려운데 그럼 나도 그게 아직 그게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은 결혼에 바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 사람은 결혼하고 싶다라는 건 내가 뭔가 기대하는 바가 있고 거기서 내가 뭔가 얻을 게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뭐냐만 궁금해하면 되죠. 그리고 그게 실제로 얻어질 만한 그 예측 가능하고 기대 가능한 문제냐, 이거 확인해 봐야지. 그렇지 않겠어요? 됐어요? 이렇게.